날씨가 조금 흐리다. 일단 여기는 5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올라오면은 이제 나가고 싶지 않은. 그래도 월세 45만 원에 잘 구하셨다.
お電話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加藤線行動支店です。
あ、はい、今日営業やってますか？
あ、はい、営業してます。
2、30分後に着くと思いますけど、あ、空いてますかね？
はい。ちょっとお席の予約。
2시에 예약된다는 거지?
아, 예약 아예 안 되고 그냥 오면 된대.
틀렸다.
저 속도를 못 내요.
와. 소리는 엄청 큰데 막 <laughs> 가는 건 자전거 속도예요. 키시멘 먹으러 왔습니다.
아, 냄새 미쳤는데.
제가 시킨 게 키시멘.
음, 음.
그쵸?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쪽 거는 뭐예요?
제 거는 고기 그냥 국물 먹어봐도 되나요?
네네.
그냥 먹어볼게요.
그럼요.
뭐가 다른지.
드셔보세요.
이게 약간 소바 있잖아요.
팬티를 이렇게 보이는 게 패션이에요?
그치.
<laughs> 이제 팬티를 일단은 보여줘야 하는 게.
근데 이거를 이게 좀 먹어도 돼요. 튀어나오고.
타지미가 빵이 유명한가?
네, 이거 거의 약간 빵집 투어를 해야 된다 싶을 정도로 빵 맛집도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빵오 쇼콜라예요.
빵 쇼콜라 맛집 있는데 데리고 가드려요?
<gasps> 네, 그거 제일 좋아해요.
저는 파리바게트 태생이라.
<laughs> 저도 똑같아요. 파리바게뜨 뚜레쥬르.
저는 born and raised 파리바게트여서.
Born and raised.
네, 파리 못 오는데.
가는 길이 힐링이네요. 도자기. 어머, 여기 계곡인가 봐.
저는 그래서 이 동네를 참 좋아해요.
어머.
운전하면서도 제가 말했죠. 식물한테 말을 건다고. 너도 거기 있지? 나도 여기 있다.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감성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렇죠. 그렇죠. 나무한테 많이 배운다. 나무가 나의 스승이다.
오, 맛있어? 왜 이렇게 질겨 보이네?
크리스텔 씨가
일주일 too much야.
한 3박 4일?
3박 4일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평생 안 와도 돼요.
어떤 분들이 그럼 나고야에 오는 게 좋을까?
근데 후쿠오카는 한국 사람이 좀 많아요.
아니야.
한국 사람이 정말 좀 적은 곳에서 일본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 그리고 일본에서 싸게 면세로 명품도 사고 싶다. 좀 덜 기다리고. 그럼 나고야가 최고지.
<laughs>
왜냐면 일본인들도 좀 적고 외국인들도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보다도 적고.
맞아. 외국인들 많이 없더라, 여기.
많긴 한데 그리고 거기 다른 도시보다 적어.
다른 도시에 비해서. 이제 없어지긴 했는데, 거의. 나 초등학교 때만 해도.
짱구네 집 같다, 방금.
편한데 어떻게 그래도 이제 중요한 자리 회의 나갈 땐 빼. 근데 이제 평소에 어떻게 나는 이러다가는 차키도 날 잘 알아.
짤랑짤랑 되면서 그래, 가자 가자. 그래.
이거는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물 생기잖아요.
응.
여기 올리는 거예요.
이건 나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문양을 만들었냐?
균열이 간 거지. 균열이 가게끔 만든 거지.
일부러 이렇게 한 거구나.
요약.
예쁜데요?
<laughs> 한번 지저분해가지고.
반죽은 너가 느꼈을 때 괜찮을 정도로 하는 거야? 그 비율이 없는 거고.
응. 응.
거예요?
당신의 것입니다. 그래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구멍을 내서 여기다가 물을 살짝 끼얹어서 이렇게 반죽을 해주는 거죠.
네. 네. 아.
근데 이게
뭔가 질감이 되게 거칠어. 뭔가 돌이 있는 것처럼.
맞아. 돌이 있어.
아, 진짜?
돌이 있는 게 맞아. 나는 이런 걸 좋아해서.
아, 돌이 있는 질감을 좋아해.
아.
저렇게 두 권을 써야지 뭔가 간지가 난다.
저분 머리카락이 없으셔가지고.
공방에 매일 오는 거예요?
매일 되도록 매일. 근데 피곤해서. 피곤해.
피곤해서. 츠카레타 까라.
그러니까 자리가 더러워.
와, 뽁뽁이 터지는 소리 났어 아까.
그치?
어.
돌려. 눌러. 다 돌려. 천천히, 천천히.
오, 아.
오.
천천히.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살릴 수 있잖아. 망한 건가요 혹시?
망했죠. 찍으러.
그럴까요?
전자레인지 사야 된다고 왔습니다.
머리가 정돈된 하치와레 피규어예요. 1,000원. 앞머리가 다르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가르마가 타져 있는데 지금 좀 특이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야 합니다. 눈썹을 하니까 확실히 좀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시내에 나가서 그 사이즈 체크 한 번 더 해보고 그리고 저녁을 먹을 생각입니다.
왔어요. 이렇게 운동복도 있고 레오타드도 이렇게 있고 너무 귀여운 애기 것들. 진짜 저렇게 조그만할 때 발레하면 얼마나 귀여운데. 너무 좋아. 되게 친절해요. 두 개나 샀습니다. 원래 하나만 살 생각이었는데 하나 더 샀어요. 어쩔 수 없잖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달만 하면 안 돼. 사실 제가 처음에 산 거는 M 사이즈가 더 잘 맞는 것 같고 다른 건 사실 라지가 맞아요. 그래서 그거 고민하고 있는 와중에 어떻게 딱 잘 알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레오타드를 M 사이즈를 이미 구비하고 있으신 걸 준비해 두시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M 사이즈로 입어보고 어떤지 알려달라 그랬는데 라지인 것 같다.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아, 라지가 더 잘 맞는 것 같다 그러셔서 라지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영어도 잘 하시고 엄청 친절해 주셨고 그리고 예쁜 레오타드 되게 많아요. 너무 비싸긴 하지만 사실은 제가 취미하면서 이렇게까지 비싼 레오타드를 살 필요는 없지만 <laughs> 제가 되게 stingy해서 피규어도 중고샵에서 1,000엔 주고 샀잖아요. 그니까 잘 산 것 같습니다. 쇼핑 챠코트 일본 브랜드에서 의미 있는 구매였다, 의미 있는 소비였다 라고 합니다. <laughs> I think it was very expensive, but I will exercise a lot. I will lose all my weight. Who knows? I will do it for over 6 months. 인형 같아요. 뭔가 나만을 위해 존재해줄 것만 같아요. 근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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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ください. 꽃등심 규같이 시켰습니다. 배고프니까 두 개 올리지.
맛있겠다. はい、一人です。大丈夫です。 뭐라는지 사실 모르겠지만 2층 가라는 것 같아서 <laughs> 大丈夫です is just 맞는. はい、オーダー。あ、これのコピーをこれ可能ですか？
はい。うん、OK です。
あ、OK。
アイスのホワイトコーヒーで。
アイス、アイスホワイト。
はい。ガムシ、あ、 sweetie no sweet。
スイートでください。
Sweetie OK。Thank you.
はい。
Number two, butter or strawberry jam。
Number two。おー、バター、バター、バター。
OK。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너무 혜자인데요. 커피를 시키면 무료로 토스트랑 샐러드, 요거는 계란도 할 수 있고 삶은 달걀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고르실 수가 있어요. 띵이랑 저거 못 가져간다고. 사람 많은 곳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나고야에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